안녕하세요. 미니네임펜입니다. 오늘은 호라데키타 초코바나나를 할 거예요. 정확한 이름은 몰라도 그래도 네이버에 쳐봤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네, 이제 하겠습니다. 이거 가위로. 이런 거 사과 맛도 있던데 그건 되게 상큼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구성품은 이렇게 됐고요. 이거 아마도 초콜릿 같아요. 이거 초콜릿 같은 거 있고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좀 사탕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이쑤시개는 없겠죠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이쑤시개. 그리고 아까 뒤에 안 보여드렸는데 설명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초코 같은 거를 예쁘게 짜줘야 하는데 가위로 <clears throat> 목이 아파서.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죄송합니다. 먼저 할게요. 되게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많아요. 이게 초코 맛이 되게 궁금해요. 진짜 초코 맛일까? 진짜 초코 맛이겠죠? 딱 비주얼만 해도 <clears throat> 초코인데. 네, 이렇게 초코는 다 짰어요. 안 예쁘게 짜져서 좀 그렇지만 그 다음에 이거 그 사탕 같은 거 또 잘라서 여기다 부어줍니다. 그리고 이쑤시개, 예쁘게 포장된 이쑤시개를 까서 <clears throat> 일단 바나나를 꽂아볼게요. 원래 바나나는 되게 말랑말랑한데 얘는 되게 딱딱해요. 지금 딱딱해서 잘 이쑤시개가 안 들어가요. 근데 이렇게 바나나 모양처럼 돼 있는데 잘 안 보여요, 이게. 네, <clears throat> 이제 바나나에 초코를 묻힌 다음에 사탕 같은 거를 딱 이렇게 묻혀주면 이렇게 완성됐어요. 되게 간단해요. 이렇게 사진이랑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기대되는 맛을 볼 건데요. 아, 네, 제가 한 입 딱 먹었는데 약간 이 초코는 좀 느끼한 초코 맛이 나고요. 바나나는 약간 바나나 맛이 나면서 무지 딱딱해요. 진짜 딱딱하고 이거 사탕 같은 거는 맛을 알 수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 초코바나나 가루국 만들기를 끝내겠습니다.